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에요. 그냥 한두 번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조직적으로 군대를 몰고 가서 집을 딱 포위하고 집집마다 들어가서 예수 믿어 딱 잡아다가 그냥 넣는 사람이었다고요. 스데반이 돌에 맞을 때도 돌 맞아 죽는 모습을 보고 당연하게 여겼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다음에 전도하러 다닌다라고 했을 때 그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안 믿었어요. 저 사람이 예수 믿고 전도하러 다닌다고? 저 사람이 그렇게 우리를 괴롭혔고 그렇게 우리를 감옥에 보냈고 그렇게 죽이기까지 했는데 저 사람이? 근데 우리는 이 바울을 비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혹시 성경 읽으면서 바울이 이렇게 오늘 이 고난을 받지만 이 고난은 당연한 거야. 이 사람은 죽어도 싸지. 바울 서신 로마서 뭐 이런 거 읽으면서 뭐 은혜 얘기하지만 이 나쁜 놈 그렇게 바울 욕하는 기독교 신자 보셨어요? 그 이미 지나간 거잖아요. 따라합시다. 옛날 얘기를 멈추자. 따라하세요. 옛날 얘기를 멈추자. 그거 지나간 얘기를 자꾸 꺼내는 거예요. 그걸 잘했던 못했던 그게 뭐라고. 이미 지나갔는데. 단 어떤 사람들은 이 심하게 폭력을 당해서 피티에스디라고 하는 질병을 앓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트라우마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그런 특별한 케이스들이 있긴 있어요. 그건 다른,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일반 사회에서 다룰 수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에 가거나 치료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렇게 자꾸 옛날 얘기를 꺼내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아요. 바울도 뭐라 그랬어요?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잘한 거든 못한 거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앞으로 나에게 임할 그 면류관을 향해 뒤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진하는 거거든요. 그게 기독교 신앙이거든요. 아, 세상에 살면서 실수 안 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세상에서 살면서 난 죄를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 세상에 살면서 난 나쁜 짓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다 선 그 자체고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그 여인에게 너희 중에 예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으면 돌 던져봐. 아무도 돌 못 던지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게 인, 인간의 본성 중에 한 부분이에요. 예. 그 들보가 깨지는 날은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 날이거든요. 사실은 죽는 날이거든요. 그 전까지는 어느 육체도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 바울이 그렇게 과거에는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어, 괴롭혔던 이 바울이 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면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위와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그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받칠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당시 다메, 그러니까 편지를 서신을 갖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정말로 다 그냥 조직적으로 다 그 감옥에 가두거나 죽이려고 군대를 이끌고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그 문서를 가지고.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오는 그 길, on the way, 그 도상에서 성경에 뭐라고 해요? 빛보다 더, 아니, 햇빛, 태양보다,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에요. 여러분 창세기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햇빛을 만들기 전에 빛을 먼저 만드셨어요. 해가 있기 전에 하루와 이틀 이렇게 날을 계산하셨거든요. 창세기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그 햇빛보다 더 밝은 빛, 이건 그냥 바울의 생각이 아니라 성경을 기록하는 저자로 하여금 이게 각인시키는 거예요. 지금 햇빛보다 더 밝은 빛, 이 빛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구속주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걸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히브리 말로. 왜, 왜 그러냐면 사울은 히브리 말이니까 바울은 로마식 이름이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아 근데 사울은, 그 바울은 예수님을, 성경을 볼 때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난 날이 없어요. 성경에는. 그 외 기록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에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바울을 만났다는 기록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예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서 히브리식 이름으로 사울아 사울아 왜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근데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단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왜 너는 나를 핍박하니? 이 말은 뭐예요? 아, 그렇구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면 누구를 핍박하는 거다? 예수를 핍박하는 거다. 아, 그렇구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면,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니까, 사실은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거지만 다른 말로 옮기면, 더 정확한 말로 옮기면 교회를 핍박하면 누구를 핍박하는 거다? 예수를 핍박. 아, 그러니까 교회를 어지럽히면 예수를 어지럽히는 거구나.
여러분들과 제가 매주일 교회 나오니까 뭐 내가 이 사람도 좋고 또 이 사람은 싫고 이게 그냥 사람들 모임 같지만 우리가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하나하나 읽어가면 여러분들과 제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예수 믿는 사람을 미워하면 누구를 미워하는 거예요? 예수를 미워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욕을 하면 누구한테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에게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무시하면 누구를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무시하고. 그러니까 이게 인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 사람은 원래 괄괄해. 저 사람은 원래 소심해. 인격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예요. 말씀의 무지의 문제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무지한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안 들어요. 무지하기 때문에. 그리고 더 힘든 건 무지한 사람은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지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 말도 안 들어요. 어, 또 하나 표현의 문제가 있어요. 같은 말을 해도 늘 잔소리하는 엄마가 너 왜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해? 라고 꼬치꼬치 깨물고 그러면 그 아이들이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그 똑같은 말을 자기 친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또 자기가 존경하는 선생님이 그 똑같은 말을 하면 그게 가슴에 팍 와닿아요. 근데 그 얘기는 엄마가 맨날 쫓아다니면서 한 얘기거든요. 맨날, 날마다 달달달달 볶으면서 한 말이거든요. 그때는 하나도 안 들리는데 제삼자가 얘기를 하면 그 말, 그 말이 가슴에 확 와닿아서 생각을 바꿔요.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아, 사람은 이성으로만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 감정이 뒷받침이 안 되면 소용이 없구나. 설교를 해도 설교하는 목사가 너무너무 꼴보기 싫으면 설교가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안 들려요. 맞는 말을 하면 뭐라 그러겠어요? 너나 잘해. 좀 틀리면 준비를 안 해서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감정적으로 좋으면 목사가 실수를 해도 우리 목사님 많이 피곤하시구나. 바른 설교를 하면 아, 이게 하나님 뜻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감정의 이 순환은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다, 모든 관계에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큐라는 말, 말이 나온 지가 벌써 삼십 년도 넘었어요. 아이큐, 이큐라는 말이 나온 지가 삼십 년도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성에 의해서도 움직이지만 그러나 이 감정에 의해서도 더 많은 부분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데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그 장로님들하고 집사님들이 너무너무 힘들게 해서 거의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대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 장로님의 아들이 꼭 목사 되게 해주세요. 진짜로. 저 집사님의 딸이 꼭 목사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목회를 알게 해주세요라고 철야했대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물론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 장로님들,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 저한테 너무너무 잘해주세요. 정말 걱정 안 하셔도 저한테 너무너무 잘해주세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얘기가 아니에요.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힘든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데 그 장로님과 그 집사님과 권사님이 목회하는 그 목사가 아들로 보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아들로 보이면 못하면 어때요? 저럴 수가 있어가 아니라 어떻게 안쓰러워하지 않겠어요? 잘하면 더 잘해야 되는데 또 안쓰러워. 그게 엄마 아빠 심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심정은 아빠들은 조금 달라요. 근데 엄마 심정은 자녀가 잘해도 걱정, 못해도 걱정, 못하면 잘해야지 걱정, 잘하면 못하면 어떡하지 걱정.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엄마는 설교 들을 때, 아들 목사가 설교할 때 엄마는 어떻게 해요? 설교를 들어요? 그 아들 놓고 기도해요? 앉아서 눈으로는 아멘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 우리 아들 설교 잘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설교 시간 내내 기도하는 거예요. 엄마 심정은. 그러니까 이마만큼 이 마음밭이라고 하는 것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인간관계 때문에 미워할 때도 있고 싫어할 때도 있고 갈등할 때도 있지만, 따라합시다. 따라하지 마세요. 그냥 들으세요. <laughs> 그래도 교회는 사랑해, 사랑해야 돼요. 교회. 이 교회는 누구 교회니까? 하나님 거니까. 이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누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교회를 대할 때는 우리의 인간의 감정을 조금 뒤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저는 그렇게 믿어요. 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수면 위에 루학, 하나님의 영이거든요. 그게 번역될 때 프뉴마로 변형되는데 하나님의 푸시케는 혼이고 프뉴마는 영이고 소마는 몸이고 사르크스는 육이고 이런 식으로 그리스말로 번역이 돼요. 근데 그 하나님의 루하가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 영이 이 교회를 붙들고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다른 교회 이외에 다른 일들로 많이 분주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우주의 중심이 어디예요? 예수님이 계신 곳이 우주의 중심이죠. 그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자에게 있어서 우주의 중심이 어딥니까? 인생의 중심이 어딥니까? 삶의 중심이 어딥니까? 인생 스케줄의 중심이 어딥니까? 예수님입니다 라고 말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 예수가 머리가, 머리가 되신 곳이 어딥니까? 어딘 줄 아세요? 예수가 머리가 되신 곳 교회잖아요. 여기가 여러분들과 저의 사는 동안, 사는 동안 인생의 중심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 경각심이 있어야 돼. 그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일반 동호회, 일반 커뮤니티, 일반 클럽 가는 것처럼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기가 우주의 중심이고 여러분들과 제가 숨을 쉬고 있는 동안 지켜내야 될 곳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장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넘겨주고 그 다음 세대에게 넘겨줘서 복음이 증거돼야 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이, 목사님 이제 이민자들도 많이 안 들어오고 나이들이 다 많아서 이제 좀 힘들지 않아요. 젊은 사람이, 하나님이 보실 땐 백 살도 젊은이에요. 아브라함이 백 세 아들 낳았잖아요. 성경을 읽으시는 거예요? 안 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냥 우리는, 여러분들과 저는, 아니, 목사님, 저는 목사님보다 나이가 많아요. 물론 저보다 많, 나이가 많으시죠. 저보다 서른 살이 더 많이, 더 많으시는 분들은 저하고 generation gap이 있어요. 왜냐면 one generation이 삼십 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팔십 넘으신 분들은 저하고 갭이 나는 거예요. 그러나 팔십 아래이신 분들은 어차피 같이 늙어가는 거예요. 네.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는 이곳이 어떻게 될까? 근심되고 뭐 젊은 사람이 있나 없나 걱정될 수 있지만 그런 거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과 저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어진 그 날까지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이 땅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일 일을 걱정하라 그래요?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 걱정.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는 사람은 오늘을 내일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내일 시험을 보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럼 걱정돼요, 안 돼요? 걱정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으려면 나는 오늘 내일 시험 볼 준비를 다 끝마쳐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건 아무 생각 없이 바보처럼 살라, 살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기 위해 살려면 반드시 내일을 위한 준비가 오늘 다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진짜로 믿으면 정말로 성실하게 살아요. 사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어요. 돈을 벌어도 낭비할 수가 없어요. 쓸 땐 써야죠. 그러나 낭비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혹시 우리 교우님들은 그 카지노 안 가시죠? 네. 맛있는 거 드리러, 드리러 가세요. 네. 그 예전에 일하는 동료 하나가 이 카지노를 일주일에 세 번씩 가, 일주일에 세 번. 네. 어느 날 좋아갖고, 아, 만불을 땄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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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해갖고. 하이퍼 돼갖고, 만불을 땄대. 한번 이거 해갖고 뭐가 돼갖고. 그래서 내가 물었어. 너 얼마나 잃었니, 근데? 그때 말을 안 해요. 열 배 이상 잃었거든, 열 배 이상. 그러니까 카지노에서 어떻게 하냐면, 그렇게 단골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돈을 몇백 불씩 그냥 줘요. 호텔도 공짜로 주고, 거기 식사도 다 공짜로 주고. 그럼 그 돈만 하고 오면 되는데, 거기에 빠진 사람들은 그것만 하고 못 와요. 오천 불, 육천 불이면은 큰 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꼽힌 사람들은 거긴 시계도 없고요. 창문도 없고요. 마저 그러신 분들은 가보신 거죠, 지금. <laughs> 그러니까 바깥에서 오천 불, 만 불 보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거기서는 한 번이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 한 번이 안 와요. 그래서 라스베가스 뒤쪽에 가면요. 저도 라스베가스 한 번 가봤거든요. 그 뒤쪽으로 돌아가면 홈리스들이 그렇게 쫙 깔려 있어요. 거기 다 이거 하러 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렇다고 그냥 뭐 재미로 한두 번 하는 그 자체가 다 나쁘다 틀렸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나 거기에 중독이 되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잃어버리고 슬퍼한다면 그 너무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만큼 중독이라고 하는 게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 그렇게 무서운 중독이 뭐냐면 여러분들과 저는 다 죄에 중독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써 있냐면, 뭐라고 나왔냐면 십팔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그게 뭐예요? 방법은 예수를, 예수를 믿으면 칠흑 같은 어둠에서 빛으로 들어오는 게 되는 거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 유일한 키가 뭐예요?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이 예수님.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책이 성경, 예수님을 말하는 성경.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곳이 어디? 교회. 예수가 머리가 되신 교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율법으로 열심히 있는 자로 자기를 소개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오 절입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철두철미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이거든요. 율법을. 그런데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이에요. 육 절 칠 절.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밤낮으로 열두 지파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 그 성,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을 열두 지파를 나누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 이스라엘 전체가 밤낮으로 얻기만 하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낮으로 얻기만 했던 게 뭐예요? 메시아. 왜 그랬죠? 멸망하니까, 포로로 잡혀가니까, 유랑하니까. 모든 힘을 갖고 있는 메시아가 자기들을 구원해 주길 원했던 거죠. 근데 이 구약 성경에 말하는 그 메시아가, 아니 마구간에서 태어난 남자아이, 아빠는 목수, 자란 장소는 나사렛, 게토와 같은 달동네, 가난한 동네, 판자촌. 나사렛, 그 당시에 나사렛은 우리가 쉬운 언어로 하면 판자촌이에요. 미국에서는 산속에다가 이렇게 높, 부자들이 산속에다 집을 짓고 살잖아요. 한국에서는 옛날에 평지에 집을 지을 수가 없으니까 산속에 가서 판자로 텐트죠. 그걸 짓고 살아서 그걸 달동네, 무슨 꽃동네, 판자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열악한 지역에 예수가 자란 거, 예수님이 그런 데서 자라셨다고요. 그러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걸 믿을 수가 없잖아요. 아니, 우리를 구원해 줄 왕을 기다리는데, 힘을 가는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태어날 때는 가난한 사람보다도 더 가난한 마굿간에서 태어나고, 자란 곳은 이 판자촌, 달동네, 꽃동네에서 자라고, 교육이라고 하는 걸 뭐 어떻게 교육을 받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믿을 수가 없는데 바울이 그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흑암에 있던 바울이 눈을 떠 빛을 알아보게 된 거고, 사탄의 권세에 있던 사람들이 그 권세에서 레스큐, 구조되어서 혼자 나온 게 아닌 거예요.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조시켜서 거기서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잖아요. 바울이 아주 보수적이고 아주 열심 있는 바리새파에서 율법을 이 practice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율법을 준행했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가 당연히 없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러 다녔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안에 복음이 없기 때문에, 아니 저게 어떻게 그리스도야, 말도 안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이단이니까 다 죽여야 돼. 그렇게 해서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다 죽이러 다닌 거거든요. 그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아보니까 어머, 큰일 났네. 내가 예수님을 핍박했네. 그리고는 거꾸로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매맞고 채찍에 맞고 태창에 찍히고 막 이런 거예요. 지금도 죄수로 이 재판 앞에 서는 거고. 근데 오늘날도 똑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교회에 와서 열심히 죽도록 봉사하는데 그 안에 예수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교회 와서 죽도록 봉사를 하는데 그 안에 예수가 없으면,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봉사를 해야 되는데 예수가 안에 있는 사람도 봉사를 해야 되는데 그 안에 예수가 있으면 죽도록 봉사하고 뭐라 그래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 안에 예수가 없으면, 그러니까 예수가 있는 사람은 죽도록 봉사하고 나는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그리고 예수만 높여요. 근데 그 안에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툭 하면 섭섭하대. 내가 이만큼 하는데 왜 나를 안 알아봐줘? 내가 이만큼 하는데 왜 나를 존경 안 해줘? 내가 이만큼 하는데 왜 나를 칭찬 안 해줘? 툭 하면 섭섭하대요. 그 안에 예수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는 물론 중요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사람들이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하고는 상관없이 누구만 알아주면 돼요, 우리를. 예수가 여러분들과 저를 알아봐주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 놀라운 깨달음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